이경철이 밝히는 진수정 친모의 충격적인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진수정은 유전자를 등록해놓고 드디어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했던 친부모를 용기 내어 찾기 시작해 만남을 가졌습니다. 드라마 현재는아름다워 소개에서는 이경철의 삶을 통해서 가족은 무엇이며 가족을 이루는 조건이 꼭 핏줄이어야만 하는 가의 문제 제기와 함께 당위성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는데요. 이경철은 이간의 최고의 권력자입니다. 하지만 권력을 휘두르진 않죠. 자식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는 열혈 아버지로 서산의 가난한 소작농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배움이 길진 않았지만 타고난 영특함에 처음 뛰어든 장사에 수완이 좋아 자수성가한 케이스죠. 그 덕에 안정된 가정을 꾸려 듬직한 가장으로 열심히 살아와 오늘의 대가족을 일궜습니다. 결혼 삼 년 만에 얻은 귀한 딸 정은이 태어났을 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는데요. 진수정을 잃으면서 이민호를 입양했고 이간의 삼형제를 손주로 키우며 행복한 가정을 일구었습니다. 이경철은 지금까지 아무에게도 내색하지 않고 씩씩한 가장으로 살아왔지만 친딸 진수정에게만큼은 친모에 대해 비밀을 밝힐 것 같은데요. 이경철은 모두가 죽은 줄 알았던 친모가 지금 살아있다고 말을 해 진수정을 깜짝 놀라게 할 것 같습니다. 장편 드라마이기에 결말로 향하는 회차에 진수정의 친모가 충격 등장하면서 드라마 전개에 소름 끼치는 서사를 극적으로 보여줄 것 같아요. 어려운 가정 형편에 진수정을 낳고 난 후 돈 많은 집안의 남자를 만나 떠나버렸지만 멀리서 진수정을 지켜보며 눈앞에 나타날 날을 기다렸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수정은 친모를 만나고 난 후에야 이경철의 진심 어린 그리움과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친모의 말보다 이경철의 말을 더 신뢰하면서 서서히 마음을 여는 전개로 갈 것 같아요. 이경철은 유전자 등록을 하며 오십 년 세월을 진수정을 찾는 데 애를 썼지만 친모는 자신의 가정에 충실하며 진수정에 대한 마음이 나은 정 이상은 못 될 것 같습니다. 이경철의 손자 이현재와 진수정의 딸 현미래가 결혼을 앞두고 있었지만 복잡한 가족사가 밝혀지면서 일이 완전히 꼬여버리고 말았어요. 서로 피는 안 섞였지만 진수정이 이현재의 고모가 되는 터라 작가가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갈지 궁금해집니다. 지금 호적은 각각 다른 집안으로 되어 있기에 이대로의 관계를 유지한다면 현미래와 이현재의 결혼은 문제되지 않을 텐데요. 진수정은 그간 입양아로 받은 서름이 크기에 부녀관계를 회복해 호적상으로 이경철의 딸로 들어가려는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장 현재와 미래의 결혼은 불가한 이유가 우리나라는 사촌 결혼이 금지된 나라이기 때문이죠. 현미래에게 이번 결혼은 어려울 것 같다고 말하는 진수정의 마음이 참 복잡해 보였는데요. 극적으로 친모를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고 호적으로 부녀관계를 회복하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결국 이현재와 현미래의 결혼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이경철이 기른 정 이민호를 향한 마음이 굉장히 크고 단단하기에 이민호가 받을 상처를 생각해서 호적 정리는 하지 않겠다고 결단을 내릴 수도 있죠. 그 과정에서 오해가 생기겠지만 또 풀리면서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어요. 진수정이 친부모를 만나면서 오해했던 비밀도 밝혀지고 속이 시원해지는 반면 현재와 미래가 당장 마음 아파하며 눈물 쏟는 날이 많아질 것 같은데요. 부디 모두가 행복해지는 전개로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다음 회가 더욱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